여러분 혹시 아 그때 그랬더라면 이런 후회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삶엔 참 많은 후회들이 따라다닙니다. 말 한마디를 던지고 나서, 어떤 결정을 내리고 나서, 또 누군가를 그냥 지나치고 난 이후에 그런 후회들이 있지 않나요? 이런 후회들이 시간이 지나도 계속 마음에 남아 우리를 붙들곤 하진 않, 않습니까? 근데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 말씀은 단순한 아쉬움의 후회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비유에는 죽은 후에야 비로소 찾아온 후회, 그러나 결코 돌이킬 수 없는 그런 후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하신 이유는 단순히 도덕적인 교훈이나 윤리적인 경고 차원에서 하셨을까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미래를 잘 준비하도록 복음을 전하신 줄 믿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가 있어도 믿지 않으려는 사람들에게 이미 충분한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어떻게 해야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을 읽어보면 두 인물이 등장합니다. 한 사람은 그 이름을 알 수 없는 부자였고, 다른 한 사람은 의외로 그 이름을 밝힌 거지 나사로입니다. 먼저 날마다 호화롭게 살던 부자에 대해 성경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나요? 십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여기 자색옷과 고운 베옷은 당대 극소수만 입을 수 있는 아주 고급 옷입니다. 날마다 호화롭게라는 표현은 단순한 여유를 부리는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자신의 쾌락을 추구하며 사는 그런 삶을 가리킵니다. 하루하루가 오로지 자기 자신만을 위해 잔치를 벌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자의 죄를 그가 부자였기 때문이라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문제는 그의 삶과 방향과 태도의 문제가 아닐까요? 그는 자신의 풍요 속에 살면서 오롯이 자기 자신의 즐거움만을 추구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그에 반해 또 한 사람은 그의 집 대문 밖에 버려진 자, 거지 나사로였습니다. 이십 절로 이십일 절을 보면 이 나사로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나사로는 병들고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누군가에게 버림을 받았고 또 스스로 살아갈 능력이 없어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레기를 주워 먹으려 했습니다. 그의 형편이 얼마나 비참했는지 주인의 집 개들보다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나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사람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사로는 유일하게 예수님의 그 많은 비유 가운데 이름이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그의 이름은 히브리어로 엘르아자르, 하나님이 도우신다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에게는 비록 버려졌지만 하나님은 그의 이름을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죽음 이후에 이 두 사람의 운명이 완전히 뒤바뀌고 말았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같이 읽어볼까요? 이십이 절입니다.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아멘. 죽음은 예외 없이 이 두 사람 모두에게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근데 나사로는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게 되었고 부자는 음부에서 고통 중에 있는 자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그가 얼마나 큰 고통을 받았는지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죽음 이후의 삶이 존재한다는 사실과 그 운명은 이 땅의 삶에서 결코 이 땅의 삶의 선택과 결코 무관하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닐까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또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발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에서 부자가 지옥에 간 이유도 나사로가 천국에 간 이유도 따로 설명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저 부자는 잘 살았고 나사로는 가난하게 살았을 뿐입니다. 부자에게서 특별한 악행 기록을 찾아볼 수 있나요? 거지 나사로가 특별히 천국에 갈 선행의 기록을 찾을 수 있습니까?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기대할 만한 천국과 지옥을 구분 지을 만한 특별한 기록을 도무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다만 부자가 자기의 남은 형제들에게 자신과 같은 전철을 밟지 않도록 죽었던 나사로를 살려보내어 경고하게 해달라는 이 말씀으로 비춰볼 때 이 부자의 뒤늦은 후회를 우리는 엿볼 수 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부자는 지옥에서 도대체 무엇을 후회하고 있었을까요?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 것일까요?
우리의 한 번뿐인 인생, 종국적인 후회를 하지 않으려면 지금 살아있는 동안 우리의 주변과 우리의 삶을 돌아보라 말씀하시는 게 아닐까요? 후회하지 않을 삶을 살기 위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세 가지 중요한 지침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 첫 번째 지침은 말씀 앞에 돌이켜 회개하라 것입니다. 지옥에서 고통받던 부자는 두 가지를 아브라함에게 요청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멘. 죽음 이후 지옥에서의 삶이 얼마나 비참한지 이 말씀 한 구절에서 설명할 수, 어, 하고 있지 않나요? 그러면 이 부자가 원했던 대답을 아브라함에게 들었을까요? 그에게 들린 대답은 결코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서 아브라함은 이렇게 그에게 대답합니다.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한번 정해지면 물을 수 없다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나요? 그러자 이 부자는 두 번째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강청하고 있습니다. 그 역시 거절되었습니다. 그 이유를 뭐라고 설명했을까요? 이십칠 절로 삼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이 부자가 지옥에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신만 이곳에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자신의 집의 형제들 다섯 역시 자기처럼 살면 반드시 여기 오겠다, 이런 두려움이 임하지 않았을까요? 어, 그래서 어, 이 죽었던 나사로를 다시 살려보내어 내가 지금 이곳에서 어떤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 좀 이야기해달라. 그래서 그들은 나처럼 이곳에 오지 않게 해달라, 이렇게 요청한 것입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말하기를 이미 그에게, 그들에게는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고 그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비록 죽었다 살아나는 자가 있다 할지라도 그의 말도 듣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지 않나요? 여러분, 이 말씀이 예수님에게도 어, 동일하게 적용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죽음을 경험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의 증거를 우리가 믿고 듣고 믿지 않나요? 그러나 마음이 강팍한 사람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조차도 부정하고 있지 않나요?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기적이나 유행을 바라지 말고 이미 너희가 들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돌이켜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혹시 찰스 디킨슨의 크리스마스 캐롤 이야기 아시나요? 구두쇠 스크루지가 세 유령의 방문을 받고 회개하는 이야기입니다. 스크루지는 오로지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으로 주변의 가난한 이웃들을 무시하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미래를 보여주는 유령이 그의 죽은 후에 비참한 미래를 미리 본 덕분에 그는 깨어나서 회개하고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 아닌가요? 하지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부자는 어떤가요? 죽은 후에 후회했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스크루지처럼 기회가 있었던 게 아니라 이미 기회는 지나가 버렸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부자가 지옥에서 다시 살아나온다면 어떻게 살까요? 변화된 스크루지처럼 살지 않겠습니까? 오늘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 이야기가 어쩌면 찰스 디킨슨에게 영감을 주어 크리스마스 캐럴, 스크루지 이야기를 만들어내지 않았을까요? 오늘 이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스크루지처럼 우리가 가보지 못한 미래를 보여주시는 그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말씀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을까요? 혹시 나에게는 아직 여전히 기회가 많이 남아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이 이야기를 그저 이솝우화처럼 나와 상관없는 이야기처럼 치부해버리고 있지는 않으시나요? 문제는 우리 모두가 언제 우리의 그 남은 기회를 다 소비할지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기회를 살리지 않는 자, 앞으로 남은 기회도 똑같이 무시하며 살지 않을까요?
우리의 마지막이 부자의 죽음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날마다 주님이 주신 기회 놓치지 말고 부지런히 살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이 바로 그 오늘인 것입니다. 지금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말씀을 통하여 두들기고 있지 않으시나요? 회개는 나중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지침은 너의 곁에 있는 나사로를 돌보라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부자가 나사로를 어, 직접적으로 해친 그런 기억이 없습니다. 매를 들지도 않았고 자기 집에서 쫓아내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저지른 가장 큰 죄는 무관심이었습니다. 그저 외면했을 뿐입니다. 나사로는 그의 대문 앞에 있었지 않았나요? 매일 아침, 매일 저녁 오가며 부자는 이 나사로를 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나사로를 자신의 이웃으로, 자신의 돌봐야 될 사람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자기 집에서 키우는 개보다도 관심을 더 기울이지 않은 것입니다. 어쩌면 이 부자는 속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저 거지 나사로는 내 책임이 아니야. 나는 바쁘고 할 일도 많고 또 저 사람 원래 그렇게 살다가 죽을 운명이지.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는 나사로를 자기의 삶과 전혀 상관없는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그런 나사로, 나와 별로 상관없이 여기는 그런 나사로들이 많이 있지 않나요? 여러분의 대문 앞에 누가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가정 안에, 여러분의 우리 교회 안에, 여러분의 일터 안에 그런 상처 입은 나사로가 내 곁에 있는데도 나는 혹시 내가 쓸, 신경 쓸 사람이 아니라고 무시하고 있진 않으시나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부자는 그의 존재를 전혀 모르고 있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부자가 지옥에서 아브라함에게 나사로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지 않나요? 생전에 그의 이름까지 알고 있었는데 그의 삶에는 철저히 이 나사로는 무관심의 대상이었습니다. 심지어 그는 지옥에서도 여전히 나사로를 자기 중심으로 부릴 수 있는 사람으로 보아 나사로를 전령으로 써달라 이렇게 요청하고 있지 않나요? 자신의 처지와 달라진 나사로의 처지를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 예, 우리가 이웃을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라고 질문할 것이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 상대편의 입장에서 누가 그의 이웃이냐 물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하시고. 아멘. 양과 염소의 비유 가운데 양의 무리에 있는 사람, 염소의 무리 있는 사람, 예수님께서 내가 굶주리고 헐벗고 어, 목마를 때 너희가 나에게 먹을 것을 주었다 하는데 양쪽 다 우리가 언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반대로 어, 염소의 무리 있는 사람에게 내가 굶주리고 헐벗고 목마를 때 너희가 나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다라고 말할 때 동일하게 그들 역시 우리가 언제 주의 굶주리신 것과 헐벗은 것과 목마른 것 때 주지 않았습니까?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럴 때 마지막 이 말씀, 이 지극히 작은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반대로 이 지극히 작은 소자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내게 하지 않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나요? 부자가 나사로를 무시한 죄는 하나님을 무시한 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나사로들이 있습니다. 돌보아야 할, 손 내밀어야 할 이들을 외면하지 말고 무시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을 사랑하는 것이 곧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지 않나요? 후회 없이 살기 위한 어, 세 번째 지침은 이 땅에서부터 영원한 삶을 준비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에서 가장 핵심적인 주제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삶은 이 땅에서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부자는 이 땅에서 자신의 미래를 잘 준비했을지 몰라도 그의 영원한 삶을 준비, 전혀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멋진 장례식도 치렀고 무덤도 거창하게 잘 꾸몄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는 아무런 준비되지 못한 채 서 있지 않나요? 그와 달리 나사로는 어땠을까요? 아무것도 준비하지 못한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기억하셨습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나사로의 믿음이나 선행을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선지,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지 않았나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 하나입니다. 그가 의롭거나 무언가를 잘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기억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그를 돌보지 않았고 모든 사람에게 잊혀진 사람처럼 보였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그를 잊지 않고 기억하셨다. 그의 이름을 부르신다. 이 말씀이 어, 하나님의 은혜이지 않나요? 나사로는 그의 이름처럼 자신의 힘으로 아브라함의 품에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고난을 많이 받았기 때문도 아니고 선하게 살았기 때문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받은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의 포도나무 비유 말씀처럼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무엇을 원하는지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하고 있지 않나요? 포도나무 가지가 열매를 맺는 비결은 단 하나입니다. 나무에 잘 붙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기억된 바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었기에 오히려 하나님만 바라보며 소망하며 살지 않았을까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브라함의 이름은 이 부자나 나사로나 동일하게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비록 성이 다를지 몰라도 그러나 비록 그들은 어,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어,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보실 때 한 가족과 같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에게도 돌봄을 받지 못하고 버림을 받았던 이 거지 나사로, 그를 하나님은 그 이름까지 기억하시며 돌아보셨다 하는 말씀 아닐까요? 마태복음 오 장의 팔복을 기억하실 줄 압니다. 이 삼 절과 사 절 팔복의 첫 번째와 두 번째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어쩌면 나사로는 바로 이 말씀의 실체가 아닐까요? 그는 심령이 가난할 수밖에 없었고 그의 인생을 애통할 수밖에 없을 줄 압니다. 그렇기에 오히려 더욱 하나님을 갈망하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천국에 가는 이유는 가난해서도 고난을 당해서도 아닙니다. 또 부자가 지옥에 간 이유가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그들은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로 구 절에 보면 너희는 그 은혜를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원을 준비한다는 것, 그것은 내 삶의 방향이 하나님을 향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이 전부인 줄 알고 사는 사람은 천국을 사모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땅을 나그네처럼 살아가는 사람은 본향을 바라보며 준비하지 않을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의 장입니다. 믿음의 조상들의 이야기를 쭉 나열하면서 결론으로 무엇을 이야기하나요? 그들은 본향을 사모함으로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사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사라질 것을 위해 살지 마시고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것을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에서 영혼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성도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후회 없는 삶을 살기 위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바로 지금부터 후회 없는 삶의 선택을 날마다 하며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 마지막에서 부자는 절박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나사로를 내 형제들에게 보내주소서. 그 말은 제발 그들이 나처럼 후회하지 않게 해달라, 그런 간, 간절한 외침 아닐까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느니라. 죽은 자가 살아나도 이미 선포된 말씀을 믿지 않는 자는 어, 죽었다 살아난 사람의 말도 믿지 않을 것이라 말하지 않나요? 실제로 예수님은 죽음에서 다시 부활하시고 자신의 말씀이 진리인 것을 친히 증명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자들은 여전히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했습니다. 부자는 후회했지만 늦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 모두는 아직 살아있지 않나요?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는 여전히 회개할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을 붙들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제는 후회하지 말고 말씀 앞에 반응하시는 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곁에 나사로를 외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혼을 준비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붙들며 오늘 이 자리에서 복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는 유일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하여 죽으시고 우리를 대신해 우리의 모든 후회를 다 친히 감당하셨기 때문입니다. 나사로처럼 어쩌면 우리도 아무것도 내세울 것 없는 인생일지 모르지만 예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자는 아브라함의 품, 곧 하나님의 품에 안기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복음 앞에 반응하고 믿음으로 예수님을 붙드는 것이야말로, 그리고 우리 주변에 우리의 이웃들과 함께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미래를, 영혼을 준비하는 가장 아름다운 준비가 아닐까요? 가장 지혜롭고 후회로운, 후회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